낚시꾼들만 먹을 수 있는 갑 오징어 별미 요리 그 첫 번째입니다. 문어 낚시 중 잡힌 외원도산 갑 오징어입니다. 손질은 잘 씻고 눈만 제거했습니다. 해동 기능이 있는 전자레인지를 사용합니다. 여기서는 중약이 해동 기능입니다. 전자레인지 해동 모드로 8분간 가열합니다. 해동 모드에서는 오징어가 잘 터지지 않으나 혹시 튀어서 먹물을 청소하는 번거로움이 있을 수 있어서 뚜껑을 가능한 무거운 놈으로 꼭 닫아주세요. 작게 터지는 소리가 난다면 속이 잘 익었습니다. 갑과 일부 내장을 제거합니다. 먹기 좋은 크기로 자릅니다. 초장에 찍어 드시는데 먹물을 듬뿍 발라서 같이 드셔야 더 별미입니다.
아, 슈슈 줘야 되는 거 깜빡 잊었구나. 미안해. <clears throat> 너무 맛있어서 혼자 다 먹어버렸어.